우리 지금 내면적인, 내적인이라는 가치를 찾았어. 그럼 우리 내적인의 반대말이 뭐였지? 하나, 둘, 셋! 말했어야 돼, 얘들아. 내적인, 반대말, 외적인을 반드시 알아둬야 되고요. 일단 머릿속으로 하면 우리는 뭘 하니? 상상을 하고, 생각을 하고, 의견을 갖게 되고, 그리고 우리는 이거를 사고라고도 하고, 좀 더 어렵게는 통찰력이다 라고도 얘기를 하죠. 우리의 심장 속에 얘들아 뭐가 있니? 공감 능력, 우리의 감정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감정이 얘들아 이 반대말로 엄청 많이 나왔던 거 누구니? 이성이 같이 등장할 수밖에 없겠죠. 우리의 몸속 신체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 중에 하나는 생물학적인 요인들도 나오게 됩니다. 이런 거는 언제 많이 나오냐면 우리 약간 유전적인 특징을 갖는다 라고 할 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이거 외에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대립 키워드, 외적인 조건들을 설명할 수 있는 다양한 어휘들이 또 있었죠.